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샤넬 샹스 오 후레쉬 헤어 미스트와 로샤쉐의 특별한 만남. 싱그러운 향으로 하루 종일 기분 좋은 에너지를 선사합니다. 사랑스러운 리본 포장으로 소중한 분께 선물하기에도 완벽해요. 지금 바로 구만 구천팔백 원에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샤넬 N5 오 드 빠르펭 백 밀리리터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우아함의 상징인 이 향수를 칠십일 퍼센트 할인된 특별한 기회로 소장하세요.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확인하고 향수의 세계로 빠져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상큼한 아가타 엔조이 오 드 뚜왈렛 오십 밀리리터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샤넬 향수 검색어로 찾으셨다면 이 사랑스러운 향기를 놓치지 마세요. 육십칠 퍼센트 파격 할인가로 기분 좋은 향기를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산뜻함이 가득한 샤넬 샹스 오 후레쉬 바디 미스트로 기분 좋은 하루를 시작하세요. 향기로운 리본 포장 세트와 로샤쉐까지 더해져 더욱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. 칠만 구천팔백 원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샤넬 N5 바디로션과 로샤쉐의 특별한 만남. 은은한 향기로 온몸을 감싸는 기프트 리본 포장 세트를 놓치지 마세요. 십만 구천팔백 원에 당신의 아름다움을 더욱